안녕하세요, 소목입니다. 최근에 종강한 이후 예전보다 영상을 자주 올리고 있는데 매일 작업과 편집을 병행하다 보니 보통 새벽 세 시 넘어서 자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저는 노래를 들으면서 작업을 하는 편인데 한 시, 두 시 이때가 딱 새벽 감성 올라올 때잖아요. 이때 스키즈 노래, 특히 한이 믹스테이프를 많이 들어요. Close, 외계인, Wish You Back, 승민이랑 함께 부른 노래 등 명곡들이 참 많지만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지금 듣고 계시는 Volcano예요. 폭발하듯 터져나온 느낌과 서정적인 부분이 한이가 서정 래퍼임을 다시금 상기시키면서 감성을 폭발시키더라고요. 그리고 한이 노래 특유의 찌질한 사랑 느낌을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올라운더 니값처럼 무대 찍는 모습도 멤버들한테 재롱 부리는 모습도 다 좋아하지만 저는 볼 빵빵하게 밥 먹을 때가 그렇게 귀엽더라고요. <laughs> 진짜 제가 아는 연예인 중에 제일 쿼카랑 가까운 것 같아요, 한이는. 작업할 때, 글 쓸 때, 기분 좋을 때, 우울할 때, 심지어 아무런 감정이 없을 때에도 늘 저랑 함께 해준 한이 노래에 감사를 표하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할게요. 지성아, 항상 내 작업에 영감을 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좋은 노래 많이 만들어줘. 많이 애정해.
전부 다 차버려도 괜찮아. 수백 번 돌이킨다 해도 내 선택은 언제나 you.